설 연휴가 끝나자마자 여야의 총선 공천 작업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강릉 선거구의 공천 경쟁은 치열합니다. 최근 전북특별자치도가 출범하면서 강원특별법에 대한 아쉬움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삼 차 특례 개정에 보완이 필요해 보입니다. 국민건강증진법이 개정돼 금연 공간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시군들도 관련 조례를 강화하고 지도와 단속에 나서고 있습니다. 설 연휴 기간 도내에서 성폭력과 아동학대 신고, 교통사고가 예년보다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총선 시계가 육십 일도 채 남지 않은 가운데 현역 의원이 공천에 나서고 예비 후보만 현재 일곱 명에 달하는 강릉 선거구에 관심이 뜨겁습니다. 새 규합에 나선 제삼 지대의 존재감이나 꾸준히 후보를 내온 진보 정당들의 영향력 역시 관전 포인트가 되고 있습니다. 홍한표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이십일 대 총선에서 강릉 선거구는 접전 끝에 권성동 현역 의원이 당선되는 등 치열한 경쟁이 펼쳐졌습니다. 제이십이 대 총선에서도 대형 변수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야 모두 이번 주부터 당내 경선 등 치열한 경쟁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경선에 참여한 출마 입지자들은 선거법이 저촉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당내 경선의 승기를 잡겠다는 입장입니다.
주로 그 예비 후보자가 할 수 있는 문자 발송과 호별 방문, 행사에서 축사가 가능한지, 그리고 어, 지방자치단체장에 제한되는 행위에 대한 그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어.
여당인 국민의힘에서는 세 명이 공천 경쟁에 뛰어들었습니다. 지난달 의정보고회에서 출마 의사를 내비친 권성동 국회의원은 이번에는 오선에 도전합니다. 오세인 전 광주 고검장은 출마를 결심하고 기자회견을 여는 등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김한근 전 강릉시장의 국민의힘 복당 신청이 받아들여지면서 당내 경선에 불이 붙었습니다.
신청자에 대한 심사용 여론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십칠 일에는 도내 이십일 명 공천 신청자에 대한 면접 조사가 있을 예정이고요.
세 명의 예비 후보 가운데 최종윤 예비 후보가 경선 불참을 선언한 더불어민주당은 양자 대결을 펼칠 예정입니다. 배선식 전 강릉지역위원장은 다문화, 행정학 전문가로 글로벌 도시의 도약을 내비쳤습니다. 김중란 강원도당 탄소중립위원회 위원장은 정치 권력의 교체, 새로운 미래를 제시했습니다.
예비 후보자에 대한 검증은 다 마감이 됐고요. 단수 후보로 할지 아니면 어, 경선 지역으로 발표를 할지의 절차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제삼지대 세력들이 개혁신당으로 통합해 몸집을 키우는 등 변수가 커진 가운데 당적을 바꾼 이영랑 예비후보가 출사표를 던지고 강원 대표 주자로 나섰습니다. 진보당 장지창 예비후보는 현 정권에 대한 심판을 강조하며 지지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당내 경선과 제삼지대 확장, 선거구 획정까지 총선 시계가 두 달도 남지 않은 가운데 후보들의 셈법 역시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홍한표입니다.
설 연휴가 끝나자마자 여야가 공천 작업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오늘부터 닷새간 공천 면접을 벌이는 가운데 강원권 면접은 오는 십칠 일 이뤄질 예정이며 단수 후보 추천 지역과 경선 지역 등을 가린 뒤 공천 대상자를 발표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르면 이번 주부터 하위 이십 퍼센트인 현역 의원들에게 경선 감점 사실을 통보하고 이 차 경선 지역과 단수 공천 등 심사 결과를 잇따라 발표할 예정입니다. 강원특별자치도가 된 지 팔 개월이 지나면서 이제 삼 차 특례 개정 작업이 한창입니다. 그런데 강원특별법은 더 늦게 출범한 전북특별자치도보다 법 조문수도 적고 체감할 만한 굵직한 사업이 아직 적습니다. 강원도는 강원특별법이 조문은 적지만 더 내실 있다는 입장입니다. 허주희 기자입니다.
지난해 유월 육백이십팔 년 만에 특별자치도가 된 강원도. 팔십사 개 조문으로 된 강원특별법은 올해 유월 팔일부터 시행됩니다. 법조항을 살펴봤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의 설치와 자치 강화, 특별자치도로서 선언적인 조항이 많습니다. 가장 핵심 조항은 미래산업 글로벌 도시 특례인데 개발계획 수립과 지구지정 근거가 대부분일 뿐 구체적인 사업은 명시돼 있지 않습니다. 교육환경 조성 특례도 있지만 정작 경제 효과가 큰 국제학교 설립은 빠져 있습니다. 주민 생활과 밀접한 조항은 담지 못한 겁니다. 반면 강원특별자치도 다음으로 출범한 전북특별자치도. 강원도보다 칠 개월 늦게 출범했는데 일단 법조항부터 많습니다. 전북특별법은 조문이 백삼십일 개로 강원특별법보다 마흔일곱 개 많습니다. 지역경제에 실질적으로 영향을 주는 구체적인 대형 사업도 명시돼 있습니다. 외국인을 대상으로 한 국제 케이팝 학교 설립은 물론 드론과 자율주행차를 이용한 새만금 무인 이동체 산업과 이 차 전지 산업, 금융환경 변화에 따라 도민을 대상으로 한 금융교육 조항도 담겨 있습니다. 전북만의 특화 산업을 살린 특례로 강원특별법에는 없는 것들입니다.
외국인 체류 요건 완화, 보령 친화산업 복합단지와 같이 다른 지역보다 앞서 도입되는 특례들이 전북의 발전에 속도를 더할 것입니다.
강원도는 지금까지 강원특별법은 산림과 환경, 군사와 농지 관련 사 대 규제 타파에 집중했다는 입장입니다. 또 환경부 장관 권한인 환경영향평가를 강원도지사 권한으로 모두 갖고 온 것은 큰 성과라고 했습니다. 동해항 자유무역지역 지정과 첨단과학기술단지 조성 근거를 담은 특례도 선진적으로 담아냈다고 강조했습니다.
실질적인 권한의 특례 내용에 있어서는 저희들이 결코 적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 도의 특성에 맞는 여러 가지 특례들을 발굴해서 집중적으로 부처와 협상할 계획입니다.
다만 열악한 강원도 의료 환경을 고려한 원격 의료 등 주민 생활에 변화를 주는 체감형 특례는 이번 삼 차 개정안에서 보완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사월 총선이 끝나고 이십이 대 국회 개원 이후 발의할 강원특별법 삼 차 개정안에 얼마나 많은 민생 특례가 담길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허주입니다.
최근 금연 공간 확대 내용이 담긴 국민건강증진법이 개정되면서 시군들도 관련 조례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강릉시는 담배를 피울 수 없는 곳으로 어린이 보호구역과 주유소, 수소 충전소 등 백칠십여 곳을 추가 지정했습니다. 김인성 기자입니다.
강릉 시외버스 터미널 앞 택시 정류장과 버스 정류장에 금연구역 안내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강릉 중앙시장에도, 강릉 월화거리에도, 음식점에도 담배를 피울 수 없다는 안내가 돼 있습니다. 강릉 경포해변에는 금연구역임을 알리는 안내판과 금연을 다짐하는 사람이 칠 수 있는 금연종까지 설치돼 있습니다. 강릉에는 이 같은 금연 공간으로 지정된 곳이 구천 곳 넘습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국민건강증진법 개정으로 금연 공간 확대 지정과 안내판 설치 의무화 등 금연 관련 규정이 강화됐습니다. 이에 따라 지난해 말 정선군과 동해시가 관련 조례를 개정한 데 이어 강릉시도 강릉시 간접흡연 피해 방지 조례를 개정했습니다. 강릉의 한 초등학교 인근 어린이 보호구역과 인근의 주유소, 강릉시청 앞 수소충전소도 새로 금연구역으로 지정돼 홍보물을 내걸었습니다. 강릉시는 이번에 새로 지정된 백칠십일 곳의 금연구역과 시설에 대해 오는 팔월까지 육 개월간 계도 기간을 둔 뒤 법과 조례 개정 취지에 맞도록 단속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신규로 지정된 금연구역이나 시설을 홍보에 충실하고 그 이후에는 아, 간접 흡연에 대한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저희 행정, 행정력을 집중해서 지도 단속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이후 지금까지 강릉시가 금연구역 내 흡연 행위를 단속해 과태료를 부과한 경우는 모두 열네 건에 불과한 실정. 이 때문에 지금도 일부 지역에선 금연구역이 잘 지켜지지 않는 경우가 많아 철저한 계도와 강력한 단속이 함께 이루어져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인성입니다.
관광산업은 지역경제의 큰 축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관광산업 규모는 다르지만 자치단체들은 하나같이 한 사람당 쓰는 비용, 이른바 객단가가 오르기를 바라는데요. 효율적으로 관광객을 끌어모으고 돈을 쓰게 만든 지역들은 어떤 특징을 보이는지 이병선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방문객 일 인당 소비액과 지역 방문객을 그래프에 표시했습니다. 빨간색 세로축을 중심으로 오른쪽에 있을수록 방문객 일 인당 소비액이 많고 파란색 가로축을 중심으로 위에 있을수록 방문객 숫자가 많습니다. 원주와 춘천, 강릉, 속초, 평창, 홍천 여기에 삼척 정도까지가 한 사람당 관광 소비액과 방문객이 함께 많은 편인데 특히 속초는 방문객이 가장 많지는 않으면서 일 인당 소비액은 최고 수준입니다. 방문자 중에 여행객 비율이 높은 데다 차가 아니면 접근성이 좋지 않다 보니 도보 여행자가 많은 강릉과 비교해 상대적으로 더 많은 돈을 쓰게 되는 겁니다. 실제로 내비 검색량 전체 일 위인 속초 관광수산시장은 검색량에서 강릉 경포해변의 세 배 가까이 많습니다. 방문객 수와 일 인당 지출액을 함께 보면 내륙보다 바닷가의 수익성이 높은 편인데 왜일까요? 이 일곱 개 지역의 내비 검색량 상위 열 곳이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 확인했습니다. 강릉과 속초, 삼척은 도심에서 멀지 않은 유명 항구와 해변이 상위권을 차지합니다. 지도상에도 바닷가를 따라 빼곡하게 형성된 관광지가 있어 관광 동선을 잡기에도 편리하고 바로 인근에 도심이 있기 때문에 관광객들이 추가로 돈을 쓰면서 지역 상권에 미치는 영향도 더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 영서 지역은 주요 관광지가 골프장인데 대체로 도심과 거리가 있습니다. 지도에서 노란 원안이 춘천과 원주의 도심인데 주로 원 바깥에 관광지가 형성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골프장에서 운영하는 식당가 외에는 지역 상권에 미치는 영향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평창이 이 중에서는 예외에 가까운데 강릉과 가까운 대관령의 인기 관광지가 모여 있어 강릉 관광객의 이동 편의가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관광 객단가 효율을 높이는 지름길, 결국 도심과 가까운 곳에 얼마나 사람을 모이게 만들 수 있느냐는 데에 달린 셈입니다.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
설 명절 기간 강원 지역에서 성폭력과 아동학대 신고, 교통사고가 크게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원경찰청은 지난해 설 명절 기간과 비교해 하루 평균 일일이 신고는 육 퍼센트 감소했고 성폭력은 삼십칠 점 오 퍼센트, 아동학대 신고는 오십 퍼센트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연휴 기간 전통시장 주정차를 허용하고 고속도로와 주요 국도의 상습 지정체 구간 교통관리로 교통사고 발생도 지난해 대비 삼 점 구 퍼센트, 부상은 십오 점 사 퍼센트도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정부가 의대 정원 증원과 함께 지역인재 선발 비율을 육십 퍼센트 이상 늘리는 가운데 강원도 내 의대의 지역인재 선발 비율이 전국 최하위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종로학원이 지역의대 스물여섯 곳에 내년 대입 전형 시행 계획을 종합한 자료를 보면 단 일곱 개 대학만 지역인재 전형 선발 비율이 육십 퍼센트를 넘었고 강원도 내 대학은 한 곳도 없었습니다. 강원도 내 의대의 지역인재 전형 비율은 강원대 삼십 점 육 퍼센트, 한림대 이십칠 점 육 퍼센트, 연세대 미래캠퍼스 이십사 점 칠 퍼센트, 가톨릭관동대 이십 점 사 퍼센트 등입니다. 간호사 등 보건의료 분야 종사자가 소속된 전국 보건의료산업노동조합이 의사단체의 집단행동 계획을 철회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보건의료 노조는 오늘 성명을 내고 의대 정원 확대는 의사단체의 전유물이 아니라 국가적 과제라며 사회적 대화에 나서라고 밝혔습니다. 강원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